아유 베리베리 여러분들 또 왔습니다. 우, 신이 나네요. 여러분, 오늘은 자위를 건강하게 하는 법을 가르쳐주러 왔습니다. 네, 아주 뭐 제목이 자극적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자위를 하는 아이들이 정말 많단 말이죠. 그런데 자위가 너무나도 천차만별이야. 그래서 가장 내 몸에 무리가 되지 않고 가장 안전하고 가장 좋을 수 있는 그런 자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남자하고 여자의 자위법은 달라요. 왜 다르냐? 생식기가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실제 여자들의 생식기는 몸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생식기 표면이 그냥 이렇게 넓게 되어 있다라 보면, 남자들의 생식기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자위 방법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남자아이들이 여기가 주라고 한다라면 여자아이들의 주는 그냥 이 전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자아이들은 남자아이들에 비해 자위법이 되게 다양할 수 있음. 그렇기 때문에 자위법이 다양하다라고 모두 문제가 되지는 않음. 그러나 어? 저런 건 조금 위험해? 저거는 권장하지 않는 자위야 라는 기준이 있다는 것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요, 여기가 생식기가 있으면 우리가 말하는 클리토리스라는 음핵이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 음핵이 가장 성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인데, 보통 여자의 자위는 누르는 압박에 의한 자위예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손으로 이렇게 만지는 아이들도 있지만, 어떤 아이들은 그냥 바닥에 이렇게 비비는 아이들도 있고, 어떤 아이들은 허벅지 같은 데 힘을 줘서 여기에다가 힘을 줘서 모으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이런 자위들이 큰 문제가 된다라고 보지는 않아요. 하지만 만약에 손으로 만지는 경우가 있다라면 손을 깨끗이 씻고 만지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반드시 손을 씻어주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고요. 또 여성들 같은 경우는 압박이라는 어떤 힘을 주는 그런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습해져요. 왜? 땀이 차거든. 그렇기 때문에 자위를 했었을 경우는 좀 통풍이 잘 되도록 한번 물로 깔끔하게 씻어주고 가벼운 옷으로 바꿔 입어준다거나 아니면 팬티를 속옷을 갈아입어주는 센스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너무 강하게 자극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모서리 같은 데다가 어떻게 비비거나 왔다 갔다 하거나 요런 아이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생식기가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거는 어떤 것도 그냥 없이 그냥 내 몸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내가 가장 좋은 느낌, 즐거운 느낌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가는 것이 좋고요. 남자아이들 이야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남자들은 음경이 이렇게 생겨 있죠. 그런데 이 가장 좋은 우리가 말하는 자위 방법은 깨끗한 손으로 부드럽게 음경을 건드려 주면서 음경에 대한 자극을 통해서 기분 좋음을 느끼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가장 건강한 자위, 안전한 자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여기 음경의 모든 에너지들이 어떻게 보면 있기 때문에 여기를 가지고 우리가 만들어 가는데, 어떤 경우는요, 남자애들이 진짜 바닥에다가 이렇게 눌려서 내가 만약에 자위를 한다. 어떻게 되느냐? 이 발기가 되면서 생식기가 굵어지고 커지면서 누르는 힘에 의해서, 원래는 발기는 앞으로 봐야 되는데 이 누르는 힘에 의해서 바닥이 있다 보니까 휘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 무조건이라고는 하지 않지만 바닥 자위를 했었을 경우 남성의 경우는 음경이 휘어버리는 음경만곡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게 저절로 다시 원상복구가 되지 않거든요. 그럴 경우는 비뇨기과에 가서 수술을 하던가 시술을 통해서 이거를 휘었던 거를 강제로 펴야 돼요. 그래서 음경만곡증이 되지 않도록, 압박자위 어떤 애들은 또 그런 게 있어요. 모서리 같은 데다가 막 찍는 아이들, 벽 같은 데다가 막 힘을 줘서 누르는 아이들, 음경에 상처가 나면 거기에 계속 굳은 살이 생기면서 이 음경이 휘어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역시 가장 안전한 건 가장 깨끗한 손으로 부드럽게 자신의 음경을 만지고 다 하고 난 뒤에 깨끗이 손으로 씻어주는 거. 그것이 가장 건강한 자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자위를 건강하게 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